이 단돈 천 원. 여러분, 이게 과장처럼 들리나요? 어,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비싼 약도 어렵고 힘든 운동도 바꾸기 버거운 식단도 아닙니다. 마트 가시면 늘 지나치던 그 평범한 노란색 가루 한 꼬집, 그게 무릎 속 염증을 조용히 끄고 밤마다 쑤셔서 뒤척이던 통증을 그대로 잠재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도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 동안 수많은 관절 환자분들을 만나며 한 가지 확신이 생겼습니다. 정답은 멀리 있지 않다. 비싼 보약도 최신 시술도 아닌 우리가 매일 밥상에서 지나쳤던 작은 선택 하나가 앞으로의 움직임, 계단, 걷기, 수면, 그리고 여러분의 남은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면은 무릎 아픈 건 당연한 거죠. 이미 연골이 다 닳았다는데 방법이 있을까요? 통증약 말고는 답이 없잖아요. 아닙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삼십 년 넘게 붙잡고 살아온 무릎 통증이 왜 나이를 탓할 문제가 아니었는지, 그리고 그 작은 가루 한 꼬집이 어떻게 몸 안의 염증 스위치를 끄는지 확실하게 이해하실 겁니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 걷다가 무릎이 꺾여서 멈춘 적 있다. 계단 내려갈 때 유독 아프다. 예, 날씨만 흐려도 시큰거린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 내용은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진통제 시간을 알람처럼 챙기고 파스 냄새가 온 집에 벤 채로 그냥 버티고만 계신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요, 무릎이 보내는 신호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건 단순히 나이 한 살 더 먹었다가 아니라 몸 안에서 염증이 계속 불을 내고 있다는 경고에 가깝습니다. 진통제는 그 불을 끄는 게 아니라 잠깐 소리를 줄여놓는 역할에 가깝습니다. 통증은 조금 가라앉은 것 같은데 계단을 내려갈 때마다 찌르는 느낌, 밤에 돌아 눕다가 아 하고 멈추는 그 순간 여전히 사라지지 않고 따라붙지요. 음. 그래서 오늘 영상은 무릎이 아프다, 나이 탓이 아니라 무릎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어떤 음식과 생활 습관이 염증을 키우는지, 그리고 천 원짜리 가루 한 꼬집으로 이 흐름을 어떻게 다른 방향으로 돌릴 수 있는지 이 흐름을 차근차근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어, 혹시 요즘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 오래 서 있다가 에, 앉으려면은 무릎이 먼저 걸린다. 평지는 그럭저럭 괜찮은데 계단만 나오면 겁이 난다. 날씨가 흐리거나 비 오는 날이면 유난히 욱신거린다. 예전보다 걷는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졌다.
이 중에서 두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 무릎 안에서는 이미 조용한 염증, 어, 이 계속 쌓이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염증이 그대로 쌓이면은 힘줄 연골 주변 근육이 함께 지쳐가고 결국은 수술밖에 없다는 말까지 듣게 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통증이 당연한 것도 아니고 돌이킬 수 없는 운명도 아닙니다. 몸은 늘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 신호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단지 그 이유를 아직 모를 뿐입니다. 지금까지 듣고 계신다면 이미 변화의 첫걸음을 밟으신 겁니다. 잠시만 마음을 열고 이 다음 흐름을 들어보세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중에는 겉으로 보기엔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몸 안에서는 조용히 염증을 쌓아 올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특히 무릎이 약해졌거나 이미 붓기, 시큰거림, 저릿함 같은 신호가 있는 분들은 이 부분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식습관이 있습니다. 아침마다 달달하게 타먹는 믹스커피, 흰쌀밥 위주로 된 식단, 쉽게 먹기 위해 자주 찾는 빵, 과자, 라면 같은 밀가루 음식, 이 음식들이 몸속에서 어떻게 변하느냐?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당과 정제, 탄수화물은 소화 과정에서 아주 빠르게 흡수되어 끈적거리는 당성 독소 형태로 바뀝니다. 이 독소가 혈액을 타고 돌다 보면 순환이 느린 관절 부위, 특히 무릎 근처에 마치 스티커처럼 들러붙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붙어있던 찌꺼기 같은 독소가 무릎 주변 조직을 자극하면서 몸은 이건 위험하다라고 판단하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몸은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열을 올리고 붓고 아프고 뻣뻣해지는 것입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움직일 때마다 간헐적으로 느껴지던 통증이 어느 순간 습관적인 통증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혹시 이런 순간을 겪어본 적 있으신가요? 앉았다 일어날 때 손으로 무릎을 밀며 일어난다. 갑자기 방향을 바꾸면 무릎이 뚝 하고 걸린다. 잘 걷다가도 일정 거리 지나면 힘이 빠진다. 밤에 누웠는데 안에서 묵직하게 쑤신다. 이건 단순 피로나 노화가 아닙니다. 몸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지금 이 무릎 쉬어야 한다. 안에서 불이 계속 타고 있다. 그럼 이 염증을 끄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거창한 다이어트, 고가의 보조제, 복잡한 식단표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처럼 먹는 방식에 단 한 가지를 더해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자 수많은 분들에게 도움되었다고 알려진 그 천 원짜리 가루 한 꼬집, 밥 위에, 국에, 반찬에 그저 톡 뿌려 먹는 수준인데도 몸 안에서는 전혀 다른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분명한 사실, 지금 무릎이 보내는 이 신호는 그저 사라지지 않습니다. 방치하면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면은 그 통증은 일상이 돼버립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듣고 계신다면 이미 몸을 바꿀 기회는 눈앞에 와 있는 겁니다. 복잡할 필요도 거창할 필요도 없습니다. 아주 작은 변화 하나, 그 한 걸음이 무릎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바꿀 수 있다는 사실, 그게 첫 번째 변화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도대체 그 한 꼬집짜리 가루가 무엇이길래 수년째 이어지던 무릎 불편함이 조금씩 편안해질 수 있을까? 바로 강황가루입니다. 마트 향신료 코너만 가도 쉽게 볼 수 있는 노란색 가루. 요즘 요리나 차로 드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냥 지나치거나 그게 그렇게까지 좋아? 라고 생각하며 손에 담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강황 속엔 무릎 주변에서 불처럼 활동하던 염증 반응에 도움 줄 수 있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강황의 핵심 역할은 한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아픈 부위에 염증 신호를 가라앉히는데 보탬이 될 수 있는 작용. 많은 분들이 통증이 사라지면 뼈가 좋아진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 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진통제나 파스처럼 신호만 잠시 꺼놓는 방식은 원인을 해결하지 못한 채 조용히 문제를 키울 수 있습니다. 반면 강황이 가진 성분은 몸 안에서 염증 반응이 커지는 걸 지속적으로 완화하는 방향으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바르고 즉각 효과가 아니라 서서히 편안해지는 방식입니다. 강황을 드신 분들이 가장 먼저 느끼는 변화는 이런 표현에 가깝습니다. 밤에 덜 뒤척이게 된다. 걷다 멈추는 횟수가 줄어든다. 붓기가 천천히 빠지는 느낌이 든다. 계단 내려갈 때 덜 예민하다. 이건 기적이 아니라 몸이 안에서 서서히 정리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제 강황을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거나 요리에 눈대중으로 넣어 먹으면은 몸에서 활용되는 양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흡수될 수 있는 방식, 염증을 관리하는데 도움되는 비율, 붙여야 하는 짝꿍 재료들, 이 모든 것이 강황을 제대로 쓰기 위한 핵심입니다. 강황의 효과는 먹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에서 갈립니다. 강황을 드시는 분들의 가장 큰 실수는 그냥 가루만 먹는 것입니다. 강황은 물에 잘 녹지 않고 입자가 굵어서 그냥 삼키면 대부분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강황은 특정 재료와 함께 섞였을 때 흡수율이 크게 올라갑니다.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냥 아침 한 번 십 초면 끝입니다.
필요한 재료는 단 세 가지, 강황가루, 후추, 한 꼬집 식물성 기름 한 스푼. 이 세 가지가 만나면 몸 안에서 염증 관리에 도움되는 작용이 훨씬 더 잘 이루어집니다. 왜 이 조합일까요? 후추는 강황 속 성분이 몸속에서 분해돼 사라지지 않도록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아주 소량이면 충분합니다. 식물성 기름, 강황은 기름에 녹을 때 몸속 깊이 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들기름, 올리브 오일 등 집에 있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황금 비율 레시피 아침 공복에 준비하세요. 따뜻한 물 또는 따뜻한 우유 한 컵. 여기에 강황가루 티스푼 한 후추톡 두 번, 식물성 기름 한 스푼 부드럽게 저 마시면 됩니다. 처음엔 향이나 맛이 낯설 수 있지만 삼 일에서 오 일이 지나면 몸이 자연스럽게 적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언제부터 변화를 느낄까요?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이런 흐름을 이야기합니다. 삼 일에서 오 일이 지나면 밤에 뒤척임이 줄고 붓기 느낌이 조금 덜하고 이 주가 지나면 걷다가 멈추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한 달이 지나면 계단이나 냉한 날씨의 무릎 반응이 이전보다 덜 민감해집니다. 이건 약처럼 바르는 즉각 반응이 아니라 몸 안의 균형이 서서히 바뀌는 과정입니다. 강황가루는 그냥 먹으면 거의 효과 없고 후추 기름과 함께 먹으면 어, 활용도가 올라갑니다. 매일 한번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강황을 매일 한번 챙기는 것만으로도 염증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어떤 음식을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부드럽게 이어지기도 하고 반대로 발목을 잡는 식단이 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은 딱 필요한 부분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강황과 잘 맞는 음식은 첫 번째, 따뜻한 국물 음식입니다. 사골국, 꼬리곰탕, 닭육수처럼 따뜻하고 진한 국물 요리는 관절 주변 조직에 영양을 채워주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강황을 한 꼬집 정도 통 넣어 먹으면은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들기름, 올리브유가 들어간 반찬입니다. 나물 무침, 김두부, 샐러드, 찐 감자 들기름 한 방울, 이렇게 기름이 들어간 음식과 같이 먹으면 강황이 몸에서 더 오래 머물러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색 짙은 과일류인 블루베리, 아로니아, 포도, 복분자. 이런 과일들은 염증으로 지쳐있는 세포를 회복하는 과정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강황을 드신 뒤 간식처럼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강황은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 궁합이 맞는 음식과 함께 할 때 몸이 더 편하게 받아들입니다. 완벽하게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보다 아주 조금만 달라지면 몸은 그 변화를 알아챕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 바로 어떻게 먹지 않느냐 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재료라도 방법이 틀리면 효과는 반으로 줄고 심하면 불편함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많이들 실수하는 부분 딱 세 가지만 정리해 드립니다. 첫 번째 실수, 맛을 감추려고 꿀이나 설탕을 넣는 것. 강황은 맛이 조금 낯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꿀 한 스푼, 설탕 한 티스푼 이렇게 타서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건 마치 불 끄려다 기름 붓는 행동과 비슷합니다. 어, 강황은 예, 염증 완화 방향인데 설탕은 염증을 다시 불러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강황 음료에는 저, 저 꿀, 설탕, 시럽 절대 넣지 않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실수, 아무 강황이나 고르는 것. 가격만 보고 색만 보고 아무거나 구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강황은 원산지, 보관 상태, 가공 방식에 따라 활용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너무 저렴한 강황은 성분이 약하거나 잡맛이 심한 경우가 있습니다. 가능하다면은 집에 있는 양념 중에서도 향이 진하고 색이 선명한 것, 이런 제품을 먼저 사용해 보세요. 세 번째 실수, 통증이 줄어들면 바로 중단하는 것. 정말 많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처음 며칠 밤에 덜 아프고 걷는 게 조금 수월해지면 오, 괜찮아졌네 하고 바로 멈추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몸은 서서히 바뀌고 서서히 유지됩니다. 즉, 안 아프다가 끝이 아니라 그때부터가 유지 단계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한번 시작하면은 최소 사 주에서 팔 주 정도는 꾸준히 이어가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짧게 정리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달게 만들지 않는다. 아무거나 쓰지 않는다. 잠깐 좋아졌다고 멈추지 않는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몸은 말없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강황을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작은 변화는 시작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딱 세 가지 습관을 더하면 몸은 훨씬 부드럽게 반응합니다. 부담 없고 집에서 바로 할 수 있는 것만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따뜻한 찜질. 무릎이 붓거나 저릿하거나 확 당기는 느낌이 있을 땐 차가운 얼음이 아니라 따뜻한 온기가 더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찜질팩을 무릎 위에 올려두고 십 분, 딱 십 분만 해보세요. 혈액순환이 부드럽게 돌고 움직임이 덜 꺼끌꺼끌합니다. 두 번째, 짧은 걷기. 운동하라니까 무릎이 더 아픈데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맞습니다. 과한 운동은 부담입니다. 하지만 멈춰 있기만 해도 근육은 빠르게 약해집니다. 그래서 추천은 딱 하나. 하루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천천히 멈추지 않고 걷기. 속도보다 리듬이 중요합니다. 걷다 보면은 처음엔 살짝 둔탁한 느낌이 나지만 오 분, 십 분 지나면 움직임이 더 자연스러워집니다. 세 번째, 몸 깨우는 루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벌떡 일어나지 말고 먼저 발목을 열 번 돌려주세요.
그 다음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앞으로 쭉 뻗고 오 초 유지. 이 동작은 무릎 주변의 혈액순환과 긴장을 천천히 풀어줍니다. 딱 일 분이면 됩니다. 하지만 계속하면 네, 다릅니다. 핵심은 하나입니다. 몸을 멈추지 않기. 하지만 무리하지 않기. 무릎을 지키는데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강황은 어렵지 않은 방법이지만 모든 분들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핵심 딱 세 가지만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지금 불편함이 갑자기 심해졌다면, 만약 최근 들어 무릎이 갑자기 뜨겁고 붉어지고 손만 대도 민감하다면 이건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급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무조건 무리하지 말고 상태가 가라앉을 때 시작해 주세요. 두 번째, 지금 드시는 약이 있다면 여기서 중요한 건 끊으라는 뜻이 아니라 그대로 드시면서 강황은 보조적으로 시작하는 방식입니다. 몸은 갑작스러운 변화보다 천천히 적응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처음 삼 일에서 일주일은 양을 반 스푼으로 시작하고 몸이 편안하면은 그 다음 주부터 한 스푼으로 늘리세요. 세 번째, 속이 예민한 경우 강황은 성질이 조금 따뜻합니다. 평소 속쓰림, 더부룩함, 잦은 트림이 있다면 공복 대신 식후에 시작해주세요. 같은 강황이어도 먹는 타이밍 하나로 느낌이 달라집니다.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몸에 익히기. 그게 가장 안전하고 가장 오래 가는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듣고 계신다면 이미 몸은 변화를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필요한 건 복잡한 계획이 아닙니다. 행동입니다. 첫 번째, 내일 아침부터 따라하기. 아침, 따뜻한 물 한 컵, 그 안에 강황 티스푼 하나, 후추톡 두 번, 기름 한 스푼, 천천히 저어서 마시기. 끝. 이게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찜질 십 분, 걷기 십오 분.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게 몸의 순환입니다. 따뜻한 찜질, 짧은 걷기. 이 두 가지가 만나면은 몸은 조금씩 풀립니다. 세 번째, 일주일만 기록해보기. 오늘 통증, 내일 통증, 그 다음날 움직임. 기록이 쌓이면 몸이 바뀌는 흐름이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작게 시작하고 조용히 반복하세요. 몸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혹시 지금 그래도 나한테 될까? 이 정도로 바뀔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수많은 분들이 이 작은 변화를 시작했고 그 결과 계단 앞에서 멈추던 발걸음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무릎은 여러분의 하루를 지탱해주는 기둥입니다. 아프다고 포기하는 순간 움직임은 줄어들고 움직임이 줄어들면 삶은 더 작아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 딱 한 가지만 약속하세요. 내일 아침 강황 한 잔, 그 선택이 앞으로의 걸음과 계단, 여행과 산책, 그리고 삶의 자유를 다시 열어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천의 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 편안하게 잘 들으셨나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작은 행동이 앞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몸을 지키고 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을 가득 담아 찾아뵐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와 활기찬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